안녕하세요. 책 읽어주는 강사 손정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책은 한동일 신부님의 <clears throat> 라틴어 수업입니다. 지난번에, 그러니까 지난번이 아니라 한 몇 달 전이죠. 제가 이 한동일 신부님의 첫 번째 책, 그래도 꿈꿀 권리라는 책을 한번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죠. 그리고 그때 제가 나중에 그분의 더 유명한 책인 라틴어 수업을 나중에 한번 소개하겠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. 오늘 소개하려고 합니다. 이 라틴어 수업은 뭐냐 하면, 이 한동일 신부님이 서강대학교에서 라틴어 수업이라는 강의를 한 6년 정도 하셨어요. 그리고 그 강의한 기록, 강의에서 본인이 학생들에게 중요하게 전한 메시지들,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적어 놓으셨고요. 그 다음에 라틴어로 된 좋은 문장들, 그런 문장들을 해석하면서 거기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삶의 의미들, 그런 것들을 많이 넣어 놓으셨어요. 그리고 본인이 라틴어 공부를 하고 라틴어를 바탕으로 된 교회법을 공부하고 바티칸에서 변호사가 되셨잖아요. 그때에 공부하기까지의 힘들었던 과정, 그리고 공부가 우리 인생의 의미가 뭐냐, 이런 것들을 많이 여기에 써 놓으셨기 때문에 이 책을 읽으면 좋은 점은, 지금 공부하면서 조금 공부가 어렵잖아요. 그래서 좀 포기하고 싶거나 이런 분들은 공부를 좀 지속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라틴어에서 좋은 문장들, 그런 거에서 인생의 의미를 좀 찾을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이 책에서는 얻을 수가 있어요. 제가 책을 읽고 좀 중요한 거는 여기다가 이렇게 좀 제 노트에 많이 적어놨거든요. 그래서 이 책에서 이제 가장 첫 번째로 얻을 메시지는 이거예요. 가장 첫 번째도 그렇고 이 책 전체에서 하나를 얻어라 그러면 저는 이 말을 전해드리고 싶어요. 18페이지에 나와 있다고 되어 있는데요. 이제 라틴어가 굉장히 어려운 언어라고 해요. 영어의 동사는 변형이 몇 가지 없잖아요. 뭐 현재, 과거, 뭐 과거 분사, 뭐 몇 가지 없지만 라틴어는 동사 하나마다 그 변형이 막 한 60가지 막 이렇게 된대요. 그렇다 보니까 공부하다가 포기하는 사람도 참 많은데, 근데 본인은 그럼 공부를 어떻게 했느냐? 이렇게 하다 보니까 힘들지만 하다 보면 자기만의 머릿속에 하나의 체계가 쓰더래요. 그 동사 변형이면. 그래서 처음에 그 체계를 세우는 일이 힘들어서 그렇지 뼈대만 이렇게 세우고 나면 그 체계 속에 하나하나의 개념들을 넣어가면 된다. 공부를 그렇게 해라. 그러니까 이분은 그 표현을 이렇게 해요. 자기만의 책장을 머릿속에 만드는 거다. 그리고 그 책장 한 칸 한 칸에 맞는 의미, 그러한 책들을 꽂아나가는 과정이 공부다. 이렇게 말씀도 하셨고요. 또 그거를 인생에 빗대어서 대학교에서 공부하는 거는 자기만의 책장을 만드는 과정이다. 그리고 살아가면서 자기의 책장에 한 권씩 한 권씩 책을 꽂아가는 과정이다. 이런 말씀을 하세요. 그래서 공부하다가 좀 어려운 점이 있으면 일단 틀을 먼저 만들자. 그리고 그 틀 속에 하나씩 꽂아가자. 이런 생각을 좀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또, 88페이지에도 나와 있는데요. 이 라틴어 공부가 워낙 어려운 데다가 라틴어 공부도 어려운데 법 공부는 또 더 어렵잖아요. 그런데 라틴어로 된 법을 공부하려니 얼마나 어렵겠어요. 근데 그 과정을 뚫고 바티칸의 변호사가 됐으니 이분의 공부는 정말 공부 중에서도 극강의 공부를 하신 건데 자기는 그러면 어떻게 했냐. 그러니까 공부는 머리로 하는 게 아니라 몸으로 하는 거래요. 그래서 이제 88페이지에 이렇게 나와 있는 거예요. 공부는 몸으로, 습관으로 하는 거다. 그래서 좀 장기전을 생각해야지 처음부터 실패할 계획을 세워놓고 너무 빠르게 달성하려고 노력하면 안 된다. 이런 말씀을 또 하시고요. 그리고 또 117페이지에도 공부에 대한 자세가 있어요. 공부는 쉽고 어렵고의 문제가 아니라 시작했으면 끝까지 가보는 매듭을 짓는 일이 중요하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다 어떠한 공부를 지금 하고 계시잖아요. 책을 읽고 있든 아니면 공부를 하든. 그러니까 내가 이 책을 완벽하게 외워야지, 이해해야지라는 생각을 하기에 앞서서 일단은 끝까지 한번 가보자. 그래서 이 책을 내가 매듭을 짓자. 이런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하는 게 중요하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181페이지에는 이분도 굉장히 생각이 인간의 주체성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. 그래서 남들 따라하지 말고 자기 거 해라 이런 말씀을 많이 하시는데 그 비유로 어떤 참새도 비둘기처럼 날지 않고 어떤 종달새도 부엉이처럼 날지 않는다. 그러니까 내가 만약에 참새라면 참새인 게 부끄러워서 더 큰 새를 따라서 날기도 하고 막 이래 보기도 하지만 자기가 가진 역량으로 자기 꿈을 한번 펼쳐봐라. 이런 말씀을 많이 하세요. 그리고 또 265페이지에는 성경 말씀을 빌어서 우리가 뭐 천국이 있고 지옥이 있다고 말하지만 사실은 그 천국과 지옥은 내 마음 속에 있는 거죠. 그래서 하늘에 가서 내가 죄 지은 거를 벌받는 게 아니라 땅에 있을 때 내 스스로 그거를 풀고 가지 못하면 하늘에 가서도 매여 있는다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살아있을 때 나쁜 기억이 있다면 좀 좋게 승화시키고요. 좋은 기억이 없다면 좀 만들어 가자. 이런 말씀을 하세요. 좀 좋은 내용 많이 나오죠, 이 책에. 그리고 뭐 이분이 하신 말씀 좋은 거 271페이지에 포기는 내일로 미루자. 이런 말씀이 있어요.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이런 말씀도 있고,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시지 하나 더 전하면 280페이지에 이런 말이 있어요. 우리는 인생을 살면서 지금 현재의 고통 이런 거에 너무 집중하잖아요. 그런데 이제 실패라고 정해진 게 없고 이 실패를 기반으로 해서 이게 다시 나중에 성공으로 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인생 전체를 놓고 보면 당시에는 그게 실패라고 생각했지만 지나고 나면은 아, 그게 어떤 성공의 씨앗이었구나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잖아요. 그거를 이분은 책에서 이렇게 말해요. 신은 언제나 인간의 계획보다 더 오랜 시간을 두고 미래를 본다 그래요. 그래서 너무 현재의 관점에서만 나의 상황을 보지 말고 인생 전체, 그래서 신께서 나의 인생을 어떻게 설계해 놓았을까? 그래서 지금의 고통이 내 인생 전체로 본다면 어떤 의미일까? 이거를 생각한다면 지금의 고통도 이겨내기가 조금 수월하지 않을까? 이런 말씀을 하세요. 뭐 이런 말들이 주옥같이 많이 나오고요. 그리고 이게 라틴어 수업인 만큼 우리가 몰랐던 그게 라틴어였어? 그게 이런 뜻이었어? 이런 것들 많아요. 예를 들면 뭐 아베 마리아, 안녕 마리아라는 뜻이라고 해요. 그리고 우리가 즐겨 먹는 티라미수 케이크 있잖아요. 티라미수가 나의 기분을 위로 끌어올리다 라는 뜻이에요. 그래서 티라미수가 먹으면 이게 티라미수가 이제 초코도 많고 계피가루 이런 거 있어서 먹으면 달콤하고 기분 좋아지잖아요. 그래서 나를 위로 끌어올린다 이런 뜻으로 그렇게 이름을 지었나 봐요. 그러니까 그런 것도 많고 이 한동일 신부님의 공부했던 과정, 그리고 인생의 중요한 얘기들 이런 것들 이 책이 굉장히 많으니까요. 라틴어 수업 줄 쳐놓고 옆에 두고 오랜 시간 두고두고 볼 책입니다. 책 읽어주는 강사 오늘 라틴어 수업 여기까지 하고요. 다음에 또 좋은 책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